예, 반갑습니다. 904번 문제 보겠습니다. 904번 중학교 2학년 2학기 거, 그렇지? 많이 공부를 해야 한다는 교훈이 주어지네요. 보겠습니다. 이렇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 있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 A, B, C가 있어. 오케이. 그럼 선분 AB가 6이래, 우리 친구들. 6. 그럼 직각 이등변 여기도 6이 되겠지. 그렇지, 우리 친구들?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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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네요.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선분 ABE에 있는 점을 P라고 했고 선분 AC에 있는 점을 R이라고 했고, 문제를 한번 다시 한번 적어봐. 선분 BC에 Q라고 했다, 우리 친구들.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잘 알고 있어. 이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고 싶어? PQCR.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우리 친구? 삼각형, 그렇지? 삼각형 ABC의 넓이에다가, 그렇지? 빼줘야 되지. 그렇지? 이걸 1번, 이걸 2번이라고 할까? 그렇지? 그럼 1번 더하기 2번의 넓이의 합을 빼줘야 되겠죠? 뭐 당연한 거 아니야? 오케이. 그러면 여기 직각이야, 이거 직각이지, 우리 친구들. 그렇지? 여기까지 됐어, 우리 친구들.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야. 90도지. 그럼 여기 45도씩 먹겠다. 45도씩. 여기까지 됐어, 우리 친구들. 고마워. 그 다음에 이거 평행하다고 했었지, 우리 친구들. 동위각으로서 45도가 되겠다. 중학교 1학년 2학기 거. 여기 직각이 됐네. 여기 45도. 여기도 45도. 어머나 세상에, 직각 이등변 삼각형 중학교 3학년 2학기 거 1대 1대 루트 2 비율이지. 1대 1대 루트 2의 비율이잖아. 그렇지? 근데 이게 1인지 2인지 3인지 4인지 너도 몰라 나도 몰라. 그래서 X로 잡을까? 그럼 여기도 X. 그럼 여기는 루트 2x가 되겠지. 그래 안 그래? 어머나, 그러면 여기가 6칸 먹었는데 루트 2x 먹었네? 그럼 여기는 6 빼기 루트 2x겠지? 그럼 1대 1대 루트 2 비율이니까 여기도 6 빼기 루트 2x가 되겠다. 됐나 우리 친구들? 끝나버렸어. 오케이. 그럼 삼각형 ABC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6. 오케이. 됐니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1번 어떻게 되니? 이거지 우리 친구들. 그럼 2분의 1 곱하기 x 곱하기 x 더하기 2번의 넓이는 어떻게 되니 우리 친구들? 그렇지? 2분의 1 곱하기 6 마이너스 루트 2x에 두 번 곱하니까 완전 제곱 이렇게. 이것도 x제곱. 에이, 너무 오지다 넓었어. X제곱. 2분의 1로 묶자. 오케이? 에이? 2분의 1로 묶고 그럼 x제곱. 에이, 이렇게.
됐니 우리 친구들? 됐어요? 차근차근 계산하자. 그럼 66에 36의 절반이니까 얼마야? 욕하지마. 18이지, 그렇지? 여기는 이거 완전 제곱식이지, 그렇지? 그러면 66에 36 두 수곱의 2배니까 마이너스 12 루트 2 x, 여기는 플러스 2x의 제곱이 되네. 그러면 x제곱 x제곱, 그러면 3x제곱이죠 우리 친구들? 3x제곱은 마이너스 2분의 3x의 제곱 됐습니까? 그 다음에 이놈의 절반이니까 6루트 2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6루트 2x 36의 절반, 그렇지? 18인데 마이너스 18. 그럼 사라지고 사라지고, 그래서 식이 마이너스 2분의 3 x의 제곱 플러스 6루트 2x가 되겠네. 그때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 표준형으로 고쳐줘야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2분의 3으로 묶으면 오케이. 그 다음에 x제곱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가 되니? 아, 좀 어렵다. 12, 그렇지? 여기를 3분의 2 3분의 2야? 4, 4 4가 되겠지? 4. 그렇지? 4루트 2x. 그렇지? 이놈의 절반 2루트 2죠? 2루트 2의 제곱은 얼마야? 2루트 2 제곱은 8이지. 플러스 그럼 다시 빼줘야 되겠지? 오케이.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3 x 빼기 2루트 2의 제곱. 이거 마이너스 플러스죠? 플러스 약분의 4, 4, 3, 12. 그래서 x가 얼마일 때? 2루트 2일 때. X 위로 볼록이 좀 있으니까 x가 2루트 2일 때 최대값이 12가 돼. 그럼 이 x의 범위를 알아야 되겠다. 그렇지? 그럼 이 x의 범위는 어디야? 그렇지? 0과 6 사이, 6을 넘어버리면 안 되죠? 0과 6 사이니까 우리 친구들. 오케이? 그러면 2루트 2는 약 얼마야 우리 친구들? 그냥 6이 뭐야? 루트 36이잖아. 0과 루트 36 사이잖아. 그럼 0과 루트 6, 36, 아니, 루트 36 사이에 여기 들어가 있지. 그래서 최대값이 12가 되겠다. X가 2루트 2일 때 이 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은 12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우리 친구들? 직각 이등변 삼각형 1대 1대 루트 2, 1대 1대 루트 2 됐나요? 여기 길이는 6루트 2. 너무 오지랖 넓혔다. 예.